자, 현대시 육 강 역사 신석정 작품 보기 전에 감상 포인트 먼저 같이 볼게. 이 작품은 소박하고 보잘것없는 자연물을 통해 민중의 생명력과 저력을 노래하고 있다. 자, 민중의 생명력 그리고 민중의 숨은 힘을 노래하고 있대요. 화려한 자연물이 아니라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자연물로 통해 민중의 삶을 얘기하고 있대요. 화자는 하잘것없는 한 송이의 달래꽃을 보며, 그것이 무엇이냐? 달래꽃이죠. 달래꽃을 피우기 위해 햇볕, 바람, 벌, 나비 등의 존재가 도움을 주었다고 말하며 민중의 연대의식을 느낀다. 연대의식이라는 것은 어떤 힘을 함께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지. 그리고 바위돌처럼 얼어붙었던 대지를 뚫고 솟아오른 달래꽃을 보며 민중의 강인한 생명력과 저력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다. 마지막 연의 화자는 민중이 화, 연대와 화합을 통해 역사를 이끌어가는 주체로 우뚝 설 수 있음을 언급하며 시상을 마무리하고 있다. 주제는 연대, 함께하는 거와 화합, 힘을 모으는 것을 통해 역사를 이끌어가는 우리 민중의 강인한 생명력을 다루고 있다. 자, 내용 볼게요. 저 하잘것없는 한 송이의 달래꽃을 두고 보더라도, 자, 화자는 지금 뭘 보고 있어요? 네, 달래꽃을 보고 있어요. 이 달래꽃은 우리가 흔히 먹는 그거 있잖니. 달래무침 할 때. 그 흔히 달래무침에서 먹는 그 달래 있잖아. 그거 얘기하는 건데 아주 들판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꽃이거든요. 근데요, 그 달래꽃이 보통 겨울을 지나서 봄에 피게 되고 우리가 이제 봄나물로 그걸 먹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추운 겨울 밑에서 어떻게 하니 얘들아? 싹이 돋아서 그것이 이제 꽃으로 피는 거잖아. 어떻지? 이 달래꽃의 이미지 이렇게 설명을 해서 보니까 어떻죠? 강인한 생명력을 의미하는 거야. 추운 겨울에 이렇게 땅을 밀고 위로 올라가죠. 강인한 생명력을 의미하고 가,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어떻게 보면 우리 민중을 의미하기도 한다라는 얘기야. 이 민중의 힘, 민중을 상징한다라는 거죠. 요렇게 우리가 갖고 들어가자. 그래서 화자는 저 달래꽃을 이렇게 봤어. 두고 보더라도 다사롭게 타오르는 햇볕이라거나, 그러니까 따뜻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보드라운 바람이거나 거기에 모여드는 벌나비거나. 자, 여기까지 보니깐요. 어, 이 달래꽃을 피우게 하기 위해서 자, 도와주었던 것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햇볕 혼자 크는 거 아니잖아. 바람, 벌나비. 그지? 그리고 중요한 건 그거보다 이 하늘과 땅 사이에 어렴풋이 이끌고 가는 크나큰 그 어느 알 수 없는 마음이 있대요. 그 어느 알 수 없는 그 마음.
그래서 저리도 조촐하게, 조촐하게, 소박하게, 소박하게 한 송이의 달래꽃은 피어나는 것이요. 길이 멸하지 않는 것이다. 자, 길이 멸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끊이지 않는다. 끊기지 않는다 이런 뜻이야. 계속해서 피고 진다라는 얘기예요. 어떤 뜻이죠? 자, 그래요. 영속성, 영원히 계속된다라는 것을 상징하는 거야. 그렇게 하잘것없는 저 달래꽃이야. 그죠? 하잘것없는 그 달래꽃을요. 영원히 달래꽃이요. 어떻게 핍니까? 멸하지, 사라지지 않고요. 살아 멸하지 않고 계속해서 피어냅니다. 그것을 영속성을 지녔다고 하는데요. 아니, 저 하물며 하찮은 꽃이 저렇게 어떻게 자랄 수 있을까 항상 라고 고민을 해봤을 때 이 달래꽃을 이렇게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할 수 있게 만드는 그 힘을요. 아주 하늘에서 따뜻한 햇볕, 또 뭡니까? 바람, 그리고 벌나비, 그리고 알 수 없는, 알 수 없는 뭐죠? 예전부터 하늘과 땅 사이에 알 수 없었던 그 마음이 바로 저 달래꽃을 피우게 만들었다라고 한대요. 자, 여기에서의 이 마음은요, 뭘 얘기하는 거죠? 그죠? 민중의 힘을 얘기하는 거야. 생명, 힘. 이것들이 한데 모아서 저렇게 소박하고 보잘것없을 수 있는 저 달래꽃이 꽃을 항상 피우더라 이 얘기인 거예요. 자, 이해 갔습니까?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요, 얘들아, 달래꽃도 다른 뜻이 있는 건 아니야. 달래꽃도요, 바로 뭘 얘기하죠? 민중의 힘, 민중의 저력 이런 걸 상징하는 거야. 항상 민중이 힘이 있을 수 있는 것은 보이지 않지만 항상 그 밑에 우리 함께하는 그 마음이 있는 거잖아. 그러니 저 보잘것없는 달래꽃이더라도 우리는 피어낼 수 있는 거잖아. 즉 민중이 힘을 합할 수 있는 거잖아. 알겠죠? 그 다음 연 볼게요. 바위돌처럼 꽁꽁 얼어붙었던 대지를 뚫고 솟아오른. 자, 부정적인 현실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아까 선생님 얘기했지? 이 달래꽃은 봄에 피는 나물 꽃이란 말이야. 그러면 겨울 동안 꽝꽝꽝 얼었던 그런 산을, 어, 산이 아니라 땅을 뚫고 올라가잖아. 그지? 그게 달래꽃 입장에서는 힘든 거야. 즉, 부정적인 상황을 예매하는, 예매하는 거지. 그러면 그것이 달래꽃이 우리 민중이라면 우리 민중을 괴롭히는 부정적인 상황도 의미할 수 있는 거죠. 그치만 그걸 뚫고 솟아오른다라고 해. 생명력을 의미하죠.
솟아오른 저 애잔한 지 달래꽃의 긴긴 역사라거나. 자, 화자는 달래꽃이 애잔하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네, 애잔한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면 이것은 슬프고 애잔한이란 뜻은 슬프다, 안타깝다, 애처롭다 이런 뜻이야. 음, 이런 뜻이야, 얘들. 안타깝다, 슬프다 이런 뜻이야. 달래꽃에서 그것이 느껴진다는 거예요. 왜? 우리 민중과 함께 했던 것들이 느껴지는 거야. 알겠니? 그래서 그거와 함께한 긴긴 역사라거나 그 막아낼 수 없는 위대한 힘이라거나. 자, 우리 우리 민중, 우리 얘들아 어때요? 막아낼 수 있어요? 아니죠. 탄핵도 만들어내고요. 조선시대 때는 동학농민운동, 임진왜란 때는 뭐 했어요? 의병활동도 있었잖아요. 그죠? 항상 죽지 않고 그리고 권력자에게 고개 숙이지 않고 밟으면 꿈틀거리잖아, 민중. 그쵸? 이것들이 빚어내는 아름다운 모든 것들을 내가 찬양하는 것도, 화자는요, 바로 저 달래꽃 민중이요, 아름다운 모든 것들을 빚어낸대요. 그래서 내가 화자는요, 뭐 한대요? 찬양한대요. 예찬하고 있다는 얘기죠? 찬양하는 것도 오래오래 우리 마음에 거추장스러운 푸른 수위를, 자, 자작나무 허울 벗듯 훌훌 벗고 싶은 달래꽃과 같이. 자, 여기 잠깐 끊어서 생각해보자. 우리의 마음에 찬양하는 이유가 우리의 마음에 여지껏 이게 입은 것 같은 느낌이더래. 푸른 수의는 수의가 뭐예요? 감옥에서 입는 옷이거든요. 그러니까 일종의 우리를 힘들게 하였던 우리 민족의 어떤 압박, 억압? 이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것을 어떻게 하고 싶대요? 자작나무가요, 얘 껍질을 나중에 벗겨내거든요. 자작나무 허울 벗듯 벗고 싶대요. 즉 억압에서 자작나무 허울 벗는다는 거, 아까 푸른 수의를 입었잖아요. 그 입은 수의를요, 자작나무가 껍데기를 벗겨내듯, 즉 억압에서 억압에서 아이고 뭐 하고 싶다는 얘기냐 얘들아? 네, 억압에서 벗어나고 싶다, 벗어나다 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달래꽃과 같이 지규 위대한 역사와 힘을 가졌기에, 그쵸? 우리 민중은 위대한 역사 힘을 가졌기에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요, 살아가는 것이다. 자, 그런데 여기 조금 특징적인 부분 한번 알고 넘어갈게요. 자, 보면은요, 얘들아, 여기 달래꽃은 피어나는 것이요, 뭐 하는 것이다. 여기서도요, 살아가는 것이요, 살아가는 것이다. 자, 뭐예요? 피어나기 때문에 여기 일 년에서는 멸하지 않는데요. 사라지지 않는데. 즉, 사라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영원하다, 영원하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라면 일종의 뭐예요? 강조의 의미야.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그렇게 우리는 살아가는 거야. 그렇게 함께 역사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야. 라는 것을 존재의 당위성, 당연한 것을 뭐 하는 거예요? 강조하는 것이다. 그 특징이 바로 뭐 하는 것이요? 뭐 하는 것이다. 여기서도 뭐 하는 것이요? 뭐 하는 것이다. 이렇게 사용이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 갔습니까? 자, 삼 년 넘어갈게요. 자, 우리 한번 또 내용 정리해보자, 얘들아. 우리 달래꽃은 뭘 얘기한다고 했어요? 네, 우리 민중을 의미하는 거, 이 민중이에요. 근데 한 명의 개인의 민중이 아니라 우리 민중의 힘, 생명력 이런 것들을 달래꽃이라는 상징적인 의미를 통해 나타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화자는 이런 민중의 삶을 뭐하고 있어요? 화자는 이런 모습을 예찬하고 있어요. 네. 예찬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이 달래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것만큼 우리 민중은 어떻게 한다? 네, 민중의 역사는 민중의 역사와 힘은 지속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뭘 여기서 비유적으로 표현했어요? 네, 푸른 수의를 입은 우리의 억압된 마음을 벗어내야 된다. 네, 벗어나야 된다. 마치 뭐 하듯이요? 자작나무가 이렇게 허물을 벗듯이, 허물 벗듯이 어떻게 하는 거야? 억압에서 벗어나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삼 년 보겠습니다. 한 송이의 달래꽃을 두고 보더라도 어? 이거 자세히 보니까요. 일 년하고 내용이 좀 비슷합니다. 물론 여기서는 저고요. 여기서는 한 송이지만요. 비슷하죠, 얘들아. 자, 그렇다고 해서 얘들아 비슷한 통사구조가 반복된다기보다는 어쨌든 이게 반복과 반복과 뭐가 사용이 된 거예요, 얘들아? 그래요. 문장에 변주가 사용이 된 거야, 변주. 변주는 살짝 살짝 바뀌는 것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여기서는 저 하잘것없는 한 송이의 진달래, 여기서는 한 송이의 달래, 아, 진달래가 아니라 달래꽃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예, 변주가 사용이 되었다. 자, 이렇게 하는 이유도 왜 그런 거예요? 네, 운율감도 있겠지만서도요. 강조의 의미도 있고요. 네. 자, 이어서 보겠습니다. 햇볕과 바람, 벌, 나비와 앞에서 언급한 내용을 한 번 더 정리해주고 있어요. 네. 뭐죠, 얘들아? 달래꽃이 잘 자랄 수 있게 도와주는 것들이죠. 그리고 또 무한한 마음과, 그죠? 이 마음 뭐라고 했어? 아빠, 앞에서 일련에서 얘기하고 있죠? 민중의 마음을 얘기하고 있.
자, 민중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의 뜨거운 심장과 아름다운 모든 것이 샘처럼 온통 괴어 있는 그 눈망울과 그리고 항상 네가 꼭 쥘 수 있는 그 뜨거운 핏줄이 나뭇가지처럼 타고 오는 뱅어같이 예쁘딘 예쁜 손과. 자, 여기서는요, 얘들아, 너라는 건 아마도 우리, 잠시만. 자, 여기서 너라는 거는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 이 시를 읽는 우리를, 우리를 의미하는 걸 수도 있지. 즉, 청자를 가리키는 거예요. 청자. 듣는 청자를 가리켜. 너의 뜨거운 심장, 아름다운 모든 것처럼, 모든 것이 샘처럼 온통 개어 있고, 그 눈망울과, 그리고 내가 꼭, 내가, 누구죠? 여기 화자죠. 꼭 지을 수 있는 그 뜨거운 핏줄이 나뭇가지처럼 타고오는 뱅어같이, 여기서는 뭐 물고기긴 하지만 뱅어 같고 예쁘딘 예쁜 손과 뭐예요? 자, 시각적 심상을 사용을 한 거네요. 네, 시각적 심상을 사용을 해서 자, 그런 아름다움을 표현한 거야. 아름다움. 자, 그래서 나뭇가지 타고는 뱅어같이 예쁘디 예쁘딘 손과, 자, 뱅어는 약간 멸치 종류같이 생긴 그런 물고기거든. 근데 그게 그냥 우리가 한 개씩 먹으면 아, 이게 뭐 이뻐 이러는데 바닷속에서 걔네들이 마치 수영하는 모습은 무리를 지어서 같이 움직이거든. 그래서 그 바다에서 그 뱅어들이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면은 되게 아름답다라고 느껴지거든. 자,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것은 뱅어같이 예쁘딘 예쁘딘 손과, 그러니까 시각적인 심상을 사용하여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거야. 여기서 생각해보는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아마 우리 민중의 힘, 민중이 함께하는 민중의 연대, 선생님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 여기서는 당연히 너도 우리 민중을 의미하는 거야. 여기서는 청자기는 하지만, 그리고 내가라고 했고 같이 함께 하면서 뱅어같이 저 바다에서 한데 모여 같이 움직이는 거야. 그게 하나의 예쁜 손이 움직이는 것 같은 느낌. 이해 갔니? 네 고운 청춘이, 네 고운 청춘 청자를 얘기하는 거지만 우리 민중을 얘기할 수도 있겠죠? 나와 더불어 함께 저 환히 트인 길이 있어. 어때요? 너와 나는 어떻게 가는 거야? 같이 가는 거야. 알겠죠? 연대하는 거야. 즉, 더불어 가는 저 길이라는 건 우리 민족에게 놓인 밝은 미래야. 아니, 국민들이나 서로 민중들이 연대하고 힘을 합치는데 그 사회가 어두울 수가 있을까? 그렇지 않지. 긍정적인 표현이에요. 늘 이렇게 죽도록 사랑하는 것이요, 사랑해야 하는 것이다. 자, 역시 마찬가지야. 뭐이요, 뭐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뭘 강조하는 거예요? 이렇게 함께 연대하고 사랑을 해야 한다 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잠깐 뭐뭐 하는 것이요, 뭐뭐 하는 것이다. 이거 지금 일 년부터 연, 주, 그 연 끝에서 사용됐던 표현 기법인데요. 자, 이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강조의 의미도 있어요. 그리고 당위성의 의미도 있어. 당위성은 무슨 뜻이야? 반드시 그러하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화자는 그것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어려울 거 없습니다. 뭐예요? 하나하나 있으면 연약한 민중이지만 이들이 같이 모이고 뭐예요? 힘을 합치고 연대하면 그 연대하는 강인한 생명력과 그 연대의 힘으로 우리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까? 네, 밝은 미래가 생길 것이다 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화자는요, 그것을 믿어 의심치 않아요. 그죠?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내용 한번 볼게요. 자, 이 시가 되게 두드러지는 부분들이 뭐냐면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적인 현상이야. 자, 우리 민족이 굉장히 여지껏 삶이 힘들었잖아. 그지? 억압이 되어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아까 본문 시, 어, 시 내용 중에요. 우리가 뭘 입었다라고 표현을 합니까? 푸른 수의를 입었어. 이건 일종의 감옥에서 입는 옷이란 말이야. 그지? 이것은 구체화시킨 거야. 뭘 구체화시켰죠? 우리가 받고 있는 이 억압이 마치 감옥 속에 갇혀 있는 듯한 느낌으로 옷에 갖다 얘기한 거예요. 옷에 갖다 얘기한 거예요. 억압이라는 추상적 관념을 어떻게 했다 얘들아? 이렇게 푸른 옷에 수의를 입었다라고 해서 구체화시켰다라는 것 알아두세요. 그러면 시험 문제와 이거 연결해서 나오겠죠? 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중에서 이렇게 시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여기와 비슷한 표현이 사용된 것을 라고 고르면 여러분이 이제 추상적인 어떤 개념, 추상적인 거 무슨 뜻이냐 얘들아? 관념적이야. 눈에 보이지 않는 감정, 슬픔, 뭐 사랑, 이념 이런 것들이야. 얘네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형상화시켰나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럼 그게 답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달래꽃의 속성 보겠습니다. 이 달래꽃은요, 멸하지 않을 거래요. 영원하대요. 그리고 대지를 뚫고 오른대요. 막아낼 수 없는 힘이래요. 자, 뭐예요? 영속성. 우리 민족은 영원하여 생명력 있고 저력이 있어요. 그리고 이 달래꽃이 바로 요런 도움을 받으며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혼자 살 수 없잖아요. 이것은 민중의 연대와 화합을 의미해요. 그리고 못 마는 것이요, 못 마는 것이다 라고 하고 있지요. 존재적, 우리 민중이 존재할 수밖에 없는, 반드시 존재할 수밖에 없는 그것을 얘기하고 있고요. 뭐 하고 있죠? 강조도 하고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용 이어서 하고요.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